예. 오늘은 우리의 시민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빌립보서 3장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요약한 거 그 내용을 보시면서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늘에 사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13장에 보면은 옛뱀 마귀 사탄이 바다에서 짐승을 부르고 땅에서 짐승을 불러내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박해를 하기 시작하죠. 한마디로 교회를 진멸하려고 합니다. 이때 나오는 그 표현이 하늘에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짐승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그리고 하늘에 사는 자들을 핍박한다, 박해한다는 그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13장 6절에 보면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비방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7절에 보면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하늘에 사는 자들은 바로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은 여기 8절에 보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죠. 그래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바로 하늘에 사는 자들과 이 땅에 사는 자들과 구별이 됩니다. 우리는 똑같이 이 땅에 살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하늘에 사는 자들이고, 그리고 나머지 거의 대부분은 이 땅에 사는 자들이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이 사탄에 의해서 바다에서 올라온 그 짐승을 따르게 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면, 첫 번째, 하늘에 사는 자들은 세상의 시민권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하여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포기한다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 하늘에 사는 자라는 그 영적 그 위치를 생각하며 이 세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사는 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어린 양을 따라갑니다. 근데 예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이름이란 구원이라는 뜻이죠. 예슈아라는. 그리고 승리를 말합니다. 근데 구원은 어떤 구원이죠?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해내는 바로 그분이죠. 바로 그 예수의 이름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요, 예수님의 권세이기도 합니다. 또 이 말씀은 출애굽 12장 41절에 출애굽하려고 이 애굽으로부터 나올 때 430년의 그 노예 생활이 끝나고 나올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 여호와의 군대 이렇게 부릅니다. 다시 얘기해서 하늘에 사는 자들은 여호와의 군대임을 의미합니다. 군대란 무엇이죠? 싸우는 자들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힘이 되는 자들이죠. 또 계시록 14장 1절에 보면 그 사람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쓴 것이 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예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자체는 우리의 정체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된 자라는 뜻이요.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품과 권세를 받았다는 것이죠. 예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 또 무엇이죠? 참빛. 어둠과 정반대되는 그러한 모습이죠. 바로 우리가 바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기록합니다. 또 로마서 8장 16절 17절에는 성령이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는 것을 기록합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1장 3절 4절에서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 땅에 발로 서서 지금 서 있지만 늘 우리의 눈은 저 하늘에 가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에 그러한 자들을 심령이 가난한 자, 영이 가난한 자라고 얘기하죠. 왜 영이 가난하죠? 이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 땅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무엇을 누리려고, 이 땅에서 무엇을 취하려고 계속해서 마음이 부산하고 마음이 꽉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 하늘에 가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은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기록하죠. 그래서 그 결과 무엇이죠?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사실 그 결과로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에 이 땅에서는 아무런 욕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시록 22장 14절에 주님이 우리에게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의의 옷, 그 의의 옷을 날마다 항상 깨끗하게 만드는 빠는 자들이 되고 그들이 바로 거룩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게 되는 것이죠. 하늘에 사는 자들은 예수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예수를 따라가는데 자기 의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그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견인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견인을 할 때, 끌고 나가실 때 우리는 그 손에 붙잡혀서 즐거움으로 나아가게 되죠. 그러나 계시록 13장에 있는 것처럼 성도들, 하나님의 하늘에 사는 자들을 짐승이 계속해서 공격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 살면서 인내하면서 주의 손에 이끌려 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계시록 14장 4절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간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주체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시죠. 부활의 주님, 백마를 타신 주님이라고 표현하는 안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린 양을 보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못자국과 그리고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게 되죠.
바로 그 어린 양을 보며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요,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2장 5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요, 에베소서 5장 1절처럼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됩니다. 그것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거룩한 무리들이죠. 그래서 성도라고 합니다. 거룩한 무리, 그 성도들은 짐승의 권세들 앞에, 사탄의 그 위협 앞에 늘 사탄의 말, 짐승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죠. 그리고 짐승이 원하는 대로 우상에게 절하는 자가 아니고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킴으로 그 증거를 가진 자들입니다. 계시록 14장 12절입니다. 그게 두 번째, 하늘에 사는 자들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예수를 바라보죠. 스데반이 예수를 증거하고 난 직후에 주변에 있는 동족들은 눈이 새빨갛게 변하죠. 그리고 손에는 돌을 들고 치려고 합니다. 그 위협 가운데 스데반은 선포합니다. 보라, 하늘이 열렸도다. 보라, 보좌와 보좌 옆에 계시는 인자가 서 계신다라는 것을 선포하죠. 성도 여러분, 그것이 그냥 단순히 그 자리에서 봐서가 아니라 이미 그 모습을 스데반은 다 보고 그 자리에 선 거죠. 그러니까 스데반이 그냥 오직 믿음으로 거기서 선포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그 확증을 가졌기에 그 자리에 서서 선포하는 것이죠. 그것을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의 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하게 된 원인은 너희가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이유 때문에 내가 이 서신을 쓴다. 그런데 혹시 죄를 범하더라도 너희들은 흔들리지 마라. 우리에게는 대언자, 바로 보혜사가 계시다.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어린 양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서 이끌어 나아가 주시죠. 그런 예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에녹은 어떻게 나아가죠? 65세 때 아들을 낳고 그리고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을 하죠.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75세 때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조카 롯이 붙잡혀 갔을 때 그때 달려가서 조카 롯을 구출시켰을 그 현장에서 멜기세덱이 직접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선포하죠. 횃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다는 확증을 받게 되고, 할례 언약을 통해서 자기는 물론 자기 자손들의 몸에 표징을 남게 하죠. 그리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그 순간까지 아브라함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야곱은 또 어떻습니까? 야곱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이름이 바뀌게 되잖아요. 엘리야도 마찬가지. 그 모든 순서들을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크게 세 번째, 하늘에 사는 자들은 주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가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크고 흰 보좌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떻다고 했습니까? 두 부류 다 죽지 않는 모습으로 영체로 서게 되죠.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영광의 빛을 발하는 모습이요, 믿지 않는 자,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는 자들은 죽음의 어둠의 영체로 서게 되죠. 그 자리에서 네가 죄가 뭐하고 네가 무엇을 했고 그거를 따질 필요가 아니라 그냥 보면 나타납니다. 마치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것처럼 한편에 우편에는 양들의, 좌편에는 염소가 있듯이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그 당시에 생명책에 기록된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모습은 확연히 구별이 됩니다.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은 여기 고린도전서 15장 42절부터 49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모습이죠? 썩지 아니할 것입니다. 43절에 영광스럽고 강한 것입니다. 44절에 영의 몸이고 신령한 것이죠. 그리고 49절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우리 하늘에 사는 자들의 그 변화되는 모습은 누가 봐도 하늘에 속한 자라는 사실이죠. 누가 봐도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라는 얘기죠. 누가 봐도 이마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그 모습을 보면 빛의 모습, 영광의 모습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연약한 모습이죠. 조금만 뭐 해도 병들고 조금만 뭐 넘어져도 뼈가 부러지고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그 변화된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강한 모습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에도 나팔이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된다는 그 모습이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서도 마찬가지 마지막 나팔 소리로 인하여 모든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이 공중으로 끌어올려져서 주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떤 주님이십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을 영접하는다는 얘기는 우리의 모습도 그 모습처럼 되어야 영접이 가능하죠. 주님과 영원토록 살 수 있는 것도 주님의 모습처럼 되어야 영원토록 살게 되죠. 변화산에서 엘리야와 모세가 주님과 예수님과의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예루살렘 성에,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 영의 모습, 영광의 모습, 주님의 그 영광의 모습으로 닮아갔기 때문에 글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 지금 현재 이 모습 아니면 저 영벌에 처할 그 어둠의 모습으로 있다면 들어갈 수가 없죠. 그 영광의 모습을 계시록 19장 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빛나고 세마포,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은 무엇이라고 했죠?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바로 행한 대로 상급을 받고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그 표현입니다. 여기서 옳다는 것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한 의, 바로 예수를 본받는 의로운 행실을 말합니다. 또 그 영광의 모습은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요. 그래서 자기 두루마기, 주님이 주신 의의 두루마기를 깨끗한 모습으로 유지했기 때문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더러워지면, 다시 얘기해서 예수의 의로운 행실을 본받지 않는다면 그 옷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거룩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마태복음 25장 4절에 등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기름이 없는 여자와 기름이 있는 여자들과의 차이를 여기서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신앙 고백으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칭의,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여호와의 군대라고 여기에 명찰을 붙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명찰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영광의 세상에 주님과 영원토록 같이 있기 위해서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의 의의 옷이 더럽혀졌다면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히브리서 10장에 있는 것처럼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그 살길이 우리에게 열려졌습니다. 우리는 그 살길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이 우리의 구주시요, 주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우리가 이 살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명나무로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칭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서 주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야 되죠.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거해야 되죠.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나는 받았네, 나는 받았네, 나는 천국 티켓 받았네, 이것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잘못된 복음, 잘못된 신앙 교리로 인하여 성도들이 그 자리에서 내가 예수 믿는 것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났다, 거기서 마침표를 딱 찍으려고 합니다. 잘못된 겁니다. 아주 잘못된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계시록이 다시 기록되었을 겁니다. 계시록의 21장, 20장 잘 보십시오. 행한 대로, 행한 대로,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깨끗하고 흰 세마포 옷이 무엇이냐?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이다. 행실이다. 행실. 누가 남은 자냐? 하나님의 계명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지키는 자다라고 얘기죠. 지키는 것은 입으로 지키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삶으로 지키는 것이죠. 지금 이 성경 전체를 보면은 전부 다 기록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무엇을 잘못 액센트를 받아가지고 그냥 입술로 믿기만 하면 된다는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행위는 마음대로 아무 그런 없는 거죠. 성도 여러분, 미련한 처녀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슬기로운 지혜로운 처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 보시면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여기서 거울은 우리가 보는 지금 거울이 아니라 청동 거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현재 거울처럼 1대1로 잘 보이지 않는 거예요. 희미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는 뭐죠? 마지막 때, 주님의 재림 때, 우리가 홀연히 변화가 됐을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을 영접하고 있을 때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거울이 아니라 직접 대면한다는 얘기죠. 모세가 주님과 대면하듯이 지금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주를 알게 된다. 왜? 내가 영광의 모습으로 홀연히 변화됐기 때문에. 내가 영원한 모습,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의 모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주님과 같이 얼굴을 대하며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여기 빌립보서 3장 17절부터 21절까지의 그 말씀을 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 18절부터 이 19절까지 말씀을 잘 보세요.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니라. 지금 이 여러 사람들이 누굽니까? 교인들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눈물을 흘리며 말하죠. 그렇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심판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여전히 아직도 교인 가운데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눈물로 지금 이 서신을 쓰는 겁니다. 19절에 뭐죠? 그들의 마침은 멸망, 그들의 신은 배, 그 영광은 부끄러움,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성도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쭉 한 게 뭐죠? 하늘에 사는 자들, 하늘에 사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하늘에 사는 자들이 어떻게 사는가를 쭉 지금 봤잖아요. 근데 이 18절, 19절에는 지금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계시록 13장에 있는 이 땅에 사는 자들을 말합니다. 누구예요? 교인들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방문했던 유대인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일부. 그래서 사도 바울을 흔들고 사도 바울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이상하게 분란을 만드는 그런 무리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를 걸어가고 있는 하늘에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눈은 늘 하늘에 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늘에 하나님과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이 우리의 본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그 본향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바로 하늘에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시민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 바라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